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차세대 스텔스 전투 헬리콥터로 불리는 MAH 칠십칠 B Wraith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헬리콥터는 단순히 공중에서 적을 공격하는 무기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미래 전장에서 새로운 전략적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혁신적인 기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이 기체를 유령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바로 적의 시야와 레이더망을 피할 수 있는 강력한 스텔스 기술 덕분입니다. 우선 외형을 살펴보면 매트 블랙 특수 코팅이 적용된 동체가 눈에 띕니다. 빛의 반사를 최소화하는 설계와 불필요한 돌출부를 제거한 유선형 디자인은 레이더 탐지를 크게 줄여줍니다. 일반적인 헬리콥터는 움직이는 순간 적의 탐지망에 쉽게 노출되지만 Wraith는 마치 그림자처럼 조용히 다가가 목표를 제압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야간 작전이나 도심 속 고층 건물 사이에서도 쉽게 은폐할 수 있어 전술적 가치는 더욱 높습니다. 이 기체에는 첨단 복합 소재가 사용되어 무게는 크게 줄었지만 내구성은 강화되었습니다. 회전 날개에는 소음 억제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기존 헬리콥터 특유의 회전음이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적은 물론 일반인에게도 존재 자체를 알아차리기 어려울 정도의 정숙성을 확보했습니다. 이는 특수부대의 침투 작전이나 기습 공격 상황에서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무장 능력 또한 뛰어납니다. MAH 칠십칠 B Wraith는 양측의 모듈식 무장 시스템을 장착해 상황에 따라 무기를 자유롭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 대전차 미사일로 적의 지상 병력을 제압할 수 있고 공대공 미사일을 탑재하면 적 항공기를 상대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 폭탄이나 정밀 유도 폭탄을 장착해 도시 전투에서도 효율적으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기체가 다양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는 점은 매우 큰 강점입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면 미래적인 조종석 디자인이 눈길을 끕니다. 전통적인 계기판 대신 삼 차원 홀로그래픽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조종사의 시야를 가득 채우며 실시간 전장 상황을 제공합니다. 적의 위치, 아군의 움직임, 지형 데이터, 기상 정보까지 모두 한눈에 들어옵니다. 게다가 인공지능 기반 음성인식 시스템이 도입되어 조종사는 간단한 명령어로 무장 전환이나 항로 수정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전투 상황에서의 부담은 줄고 반응 속도는 극대화됩니다. 엔진 성능도 혁신적입니다. 차세대 터보샤프트 엔진은 기존 헬리콥터보다 더 높은 추력과 속도를 자랑합니다. 최대 속도는 시속 삼백이십 킬로미터 이상이며 장거리 작전 반경을 확보해 한 번 출격으로 넓은 지역을 커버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중급유 시스템을 통해 장시간 체공이 가능해 전략적 작전 수행 능력이 크게 강화됩니다. 방어 능력도 놓칠 수 없습니다. 기체에는 첨단 전자전 장비가 탑재되어 있어 적의 레이더를 교란하거나 미사일 유도 신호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열추적 미사일을 피하기 위한 적외선 방해 장치와 자동 플레어 발사 시스템도 포함되어 있어 생존성이 극대화됩니다. 이러한 능력 덕분에 Wraith는 단순히 공격을 위한 무기가 아니라 아군 병력과 전략 자산을 지켜내는 든든한 방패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실제 모의 훈련에서도 이 헬리콥터는 놀라운 성능을 입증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적전차 부대를 빠르게 제압한 뒤 감쪽같이 이탈하는 모습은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완벽했습니다. 특히 도심 환경에서의 은밀한 침투 능력은 기존 헬리콥터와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기체가 전장에 본격적으로 투입되면 전쟁의 양상이 바뀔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과거에는 대규모 병력과 장비가 필요한 작전이었더라도 이제는 소수의 정예 병력과 MAH-27B Wraith만으로도 성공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적 발전을 넘어 군사 전략의 근본적인 변화를 의미합니다. 결국 MAH-27B Wraith는 단순한 헬리콥터가 아니라 미래 전장의 게임 체인저로 불릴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은 이 기체의 일부 능력에 불과하며 앞으로 더 발전된 기술이 적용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차세대 스텔스 헬리콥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